안녕하세요. 국어강사 박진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중등도 교육열이 굉장히 뜨겁네요. 어, 저는 사실 여태까지는 고등 위주로 좀 수업을 진행을 했던 강사인데요. 이번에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좀 했어요. 아, 이게 고등에서 정말 국어가 전부 다 케어가 될까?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수능이 좀 결정타였습니다. 이번 수능이 어려웠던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어, 한동안 이제 불수능에서 물수능으로 넘어와가지고 국어가 그렇게 킬러 문항이 없다, 어, 좀 쉽게 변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번 수능이 다시 냈다 어려워졌죠. 사실 애들은 시험 보고 난 다음에 막 다 어렵다고 했었는데 시험 본 그 수능 당일날은 이비에스에서 아니다, 작년과 같다, 전년과 같다 계속 얘기를 했어요. 근데 수험생들은 너무 어려웠다라고 했고 정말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려웠죠. 지금 여기 보다시피 뭐 칸트 이번에 한 세 번 정도 출제가 되었는데 사실 칸트가 굉장히 철학적이잖아요. 이거를 비문항에 빠르게 읽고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고 하는 점, 교수들조차 어렵다라고 얘기했던 수능 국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수능을 맞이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제는 제가 고등에서 하기가 좀 너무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아직 우리 애들이 중등인데 수능은 너무 먼 미래 아닌가? 사실 기간으로 따지면 멀긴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애들이 당장 수능 볼 거 아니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수능 국어 가지고 얘기하는 게 맞나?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고등학교에 가서 막상 수능 국어에 쓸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애들이 고등학교 올라오잖아요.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쌤, 진짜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쌤, 제가 안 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 너무 시간이 없어요. 근데 저도 너무 잘 알아요. 고등학교에 딱 올라가면은 일단 학교 자체도 굉장히 빡빡하게 돌아가는데 여기에 뭐 수행이다부터 시작해서 내신 범위다, 시간은 계속 가고요. 애들은 계속 허거덕허거덕거리면서 따라옵니다. 근데 막상 자기 공부를 할 시간이 없어요. 애들이 수업은 열심히 듣거든요. 근데 수업만 들어서 안 되잖아요. 전 그게 너무나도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사실 본격적으로 고등국어를 할 수 있는가? 시간이 없어서 힘들다. 이미 어느 정도 자기의 학습법이 마련돼 있다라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애들이 복습하는 방법조차 모르고 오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을 했었는데 결정적인 건 사실 이거예요. 세 살 버른 여든까지 간다라고 하는 옛말이 있죠. 정말 옛말에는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애들의 학습 방법이요, 한 번 딱 어느 정도 본인한테 고정이 되잖아요. 잘 안 바뀝니다.
제가 고등 수업을 하면서 뭘 느꼈냐면 예비 고일 때도 보고 고일 때도 보고 그리고 고이 때도 보고 고삼 때도 보잖아요. 가장 난감한 학생이 사실 고삼이긴 해요. 왜냐? 알게 모르게 본인의 학습 방법이 굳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계속 바꾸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하더라도 자꾸 자기 걸로 자꾸 돌아와요. 제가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가 지금 성적이 나온다면 그러면 섣불리 공부방 바꾸지 말아라. 여기에서 좀 더 보완을 해서 가다듬어라. 근데 너가 성적이 안 나온다. 그럼 너 학습법을 바꾸는 게 맞다. 근데 애들도 수긍을 하긴 하는데 이게 사고이다 보니까 사실 자기 마음처럼 잘 되지가 않아요. 근데 반면에 예비고일은요. 생각보다 이게 쑥쑥 받아들여요. 왜냐? 아는 게 없어서요. 우리 애들이 아는 것도 없고 학습 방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빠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예비 고일도 굉장히 잘 받아들이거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아, 예비 고일도 이렇게 보람이 차다면 중등은 더 하겠구나. 왜? 더 아는 게 없으니까. 그렇죠? 우리 애들이 아직까지 공부를 할 때 사실 벼락치기가 좀 더 많을걸요? 물론 이 근래에 요 일대는 좀 더 많은 양을 중학교 때 때려버리니까 애들이 힘들어하긴 하지만 하지만 아직까지 국어가 웬만하면 전부 다 A고 웬만하면 쌤 전부 그냥 일 등급이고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애들이 정말 그래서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느냐라고 하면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는 이때 아직까지 우리 애들이 아무것도 차인 게 없어가지고 정말 백지 상태에서 쭉쭉쭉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이때 하는 게 굉장히 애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 나도 보람 많이 느끼겠다. 제대로 된 학습법을 익힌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 중등국어 이거 한시적인 게 아니라요. 고등국어까지 넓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진짜 국어의 틀을 잡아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상황을 좀 돌이켜봐야죠. 중학교 때 국어를 해야 될 필요는 있는데 그럼 우리 애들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가? 아마 거의 다 여기에 해당할 거예요. 애들이요, 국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사실 감으로 합니다. 특히나 지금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들요, 거의 다 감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문제를 풀 때요, 풀어요. 정답이에요. 왜 물어봐요. 어, 너 정답 맞췄네? 그럼 너 삼 번 왜 했어? 어, 삼 번이니까요. 어? 근거가 뭐야? 삼 번이 아니면 답이 없는데. 답을 왜냐고 하라면 답인데. 이게 감이에요. 근거가 없는 것. 국어적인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애들이 거기에서 답은 골라냅니다. 근데 왜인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요, 이게 중등 때 통하고요. 고일 때도 통해요. 정말 많이 간 학생들은 고이 때도 통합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건 고삼 때 무너져요.
왜냐면 고삼은 더 이상 감으로 갈 수가 없는 영역이거든요. 제가 항상 애들한테 모의고사 얘기할 때 모의고사가 국어 고일 난이도, 국어 고이 난이도, 근데 고삼은 코삼 이거예요. 갑자기 난이도가 확 뛰기 때문에 더 이상 먹히지가 않아요. 근데 이 감이 좋았던 애들이 뭐가 문제냐면 감으로 안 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공부가 처음으로 스타트했습니다. 왜냐면 여태까지 그냥 자기는 답이 보였거든요. 이게 왜 정답이라고 하는데 모르겠는데 이제는 그게 안 통하니까 이유를 대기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정말 똑같이 앞으로 옵니다. 다른 애들 다 멀리 가 있을 때. 이게 되게 무섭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어로 감으로 한다? 좋아요. 훌륭해요. 하지만 뭐가 있어야 된다? 국어는 학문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근거로 체계적인 공부가 필요하다. 그런가 하면 낯선 시, 중학교 애들도 이제 낯선 시가 막 시험에 나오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모르겠다는 애들 진짜 많아요. 아니 쌤, 제가 이걸 처음 보는데 어떻게 배워요? 어, 처음 봐도 할 수 있어. 쌤 이거 어떻게 해요? 야, 너가 그냥 쓰인 대로 보면 되는데 뭔가를 좀 더 있어 보이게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망하는 거야. 근데 처음에 애들이 못 알아듣거든요. 근데 하기 시작하면 기가 막히게 해요. 사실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그런가 하면 주관이 뚜렷해서 이제 국어 과목이 자기에 맞지 않는 학생들도 많아요. 중학교 때 이제 시작됩니다. 쌤, 저는 수학이나 과학은 되게 잘하고 좋아하는데 아, 국어 너무 애매해서 싫어요. 쌤, 진짜 국어 왜 그래요? 그러면 저는요, 애들한테 얘기를 해줘요. 오, 있잖아. 네가 수학을 잘해서 국어를 못하는 것 같지? 하지만 이과 최상위권 애들은 문과 애들보다 국어를 잘해. 이게 사실이에요. 애들이 생각했을 때, 어, 아닌데 난 딱 떨어지는 게 좋은데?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해요. 어, 너가 딱 떨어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넌 생각보다 융통성이 없는 거야. 어디 가서 저 융통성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 어, 이게 뭐냐면요. 국어라고 하는 게 이 주관이 뚜렷하다라고 했을 때 이 주관은 본인의 주관이잖아요. 근데 본인의 주관과 객관적인 선을 구분 못하면 그러면 힘들어져요. 내 생각은 어디까지고 이게 어디까지 근거를 낼 수 있는 객관적이구나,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구나, 이 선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학생들 중에 수능 백 점짜리 이게 전과목 만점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걔가 평소에 진짜 사차원이에요. 생각을 어, 어떻게 이렇게 하지? 근데요, 걔가 그렇게 국어 문제를 풀 때는요, 기가 막히게 잘 풀어요. 본인의 생각하고 그 다음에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그 객관적인 선, 이걸 딱 얘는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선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국어가 너무 싫어. 아니, 국어가 싫은 게 아니라 본인의 주관과 객관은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선을 마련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문 독해시 또 비문학, 우리가 흔히 독서라고 하죠. 정보 취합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왜냐? 애들이 글을 본격적으로 읽을 때 제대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는 상태 그냥 냅다 읽으니까 눈으로는 되게 열심히 읽어요. 읽고 나서 기억이 없어요.
물론 이것도 안 시켜도 잘하는 애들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요, 재미도 없는 비문학 체제? 도대체 뭘, 뭘 보라는 거야? 이 생각으로 많이 읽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국어 공부할 때 힘들 수밖에 없죠. 더구나 문법, 문법 애들이요, 공부 어떻게 하느냐. 딱 중등은요, 진짜 애들이 예문만 보더라고요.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태까지 중등 수업을 안 했는데 어떻게 하냐면, 고등학교 오잖아요. 애들이 한 일 다 그거예요. 쌤, 저희 처음 보는 단어인데요. 쌤 이거 안 배웠잖아요. 원리를 알고 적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애들이 거기 나온 예문만 바짝 보는 거예요. 왜냐? 통했으니까 중등 때. 근데 고등학교 오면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원리부터 다시 공부해서 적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애들이 중등 때 국어를 좀 제대로 해둘 필요가 있다. 시간이 있을 때, 그리고 아직까지 뭔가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러려면 국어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왜, 왜 저인가요? 사실 저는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국어 경험을 해봐야죠. 그런데 수능 국어만 경험을 하면은 애들한테 적절하게 어느 정도까지 깊이 있는 내신을 들어가야 되는지는 답을 해줄 수 없어요. 근데 또 내신만 파면은 또 내신만 주구장창 하다 보면 수능의 큰 틀을 못 보거든요. 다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더구나 이 괴리 때문에 힘들어하는 학생들의 심정을 알고 있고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 있어야죠. 수능하는 식으로 내신해도 망해요. 내신 공부하는 식으로 수능해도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그 선에서 내가 어떤 식의 방법을 써야 되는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이해가 필요한 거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누구보다 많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해당하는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도요, 정말 깔끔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낯선 시 우리 애들이 힘들어하는 거 분석하기. 이거 처음에 할 때 힘들어하지만요, 나중에 애들이 진짜 쉽다고 해요. 근데 그 쉬운 상태로 고등학교 올라가잖아요. 얼마나 꿀이겠어요. 이거 진짜 필요한 능력이고 사실 한 끗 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애들한테 그 한 끝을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해요. 왜냐면 이걸 계속 훈련을 능숙하게 시켜야 되는데 그 훈련 기간이 누군가는 뭐가 될 수 있고 오 년 될 수 있고 누군가는 일 년 될 수 있고 누군가는 삼 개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잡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지문 독해요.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애들이 자꾸 지문을 읽을 때 본인의 사고를 놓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잖아요. 어, 쌤 저도 그 생각했어요. 전 얘기해요. 음, 아니야. 넌 그 생각 못했어. 했는데요. 그 했으면 너 그 증거가 어디 있을까?
머릿속에. 없죠. 저는 애들한테 독서할 때요. 너가 생각하는 흐름이 정말 너가 맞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간단하게라도 티를 내줘야 된다. 지문이라던가 아니면 밑에라던가 뭔가 필기라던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체크가 돼 있어야지, 너가 글을 읽는데 다 밑줄을 친다? 문제가 있다. 네가 글을 읽는데 아무것도 안 한다? 문제가 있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사고방식은 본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본인조차도 속을 수 있다. 진짜 본인도 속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지문을 어떻게 읽는지 사고방식 자체를 조금 어, 정확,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문법. 문법은요, 저 늘 애들한테 얘기하거든요. 너네가 이거를 계속 하는데, 중학교 때도 하고 고등학교 하고 고등학교 계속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울까? 용어 정립이 안 돼서. 사실 문법을 잘하는 방법은 시작점에 있어요. 그래서 문법 같은 경우는 이제 늘 얘기하거든요. 얘들아, 기본형부터 시작해. 가장 중요한 건 가장 기본형에서 출발해서 너가 하나하나를 어, 보는 거야. 그리고 용어에 대해서 계속 쓰인 용어인데 계속 너네가 모르는 이유는 용어에 대한 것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을 계속적으로 단순화시키고 쪼개보고 용어가 자연스럽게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사실 문법 되게 별거 아니야. 그리고 문법 하나 진짜 잘 잡아두잖아요. 고등학교 와서 숨통이 트여요. 왜 우리 애들이 고일 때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많은 양이기도 합니다. 진짜 요 근처 학교는 다 때려박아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거기에 문법만 제대로 되어 있다? 진짜 숨통이 탁 트인다니까요. 나머지가 그렇게까지 막 힘들진 않아요. 그래서 문법을 자, 중학교 때 잡으면 사실 중등 국어도 물론이거니와 수능 국어까지도 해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원리부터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까지 이 세 가지에 저는 포인트를 맞춰서 수업을 할 겁니다. 다만 이제 이 수업을 하면서 중요한 건 애들이 뒤에 가서 복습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복습할 때 저는 늘 얘기하거든요. 가장 효율적인 복습은 사실 말로 해보는 거다. 설명을 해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설명이 본인이 술술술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사실 복습할 때 시간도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근데 우리 애들이 대부분 복습해라 라고 하면 뭐 하냐면 문제풀이를 해요. 그것도 문제를 막 푸는데 풀고 나서요, 틀린 거 딱 체크한 다음에 뒤에 답을 보고 해설을 읽고 음, 아 이거구나 하고 넘어가요. 최악이에요. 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요. 만약에 문제를 너가 공부를 하고 복습을 이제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하게 한 상-, 상태에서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다. 그럼 틀린 문제는 다시 풀어라. 다시 풀고 난 다음에 반드시 근거를 제시해라.
근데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풀었어요. 맞췄어요. 근거를 몰라요. 근거를 모른다? 그럼 그건 질문이다. 어, 본인 애들이 맞추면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게 왜 맞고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본인이 설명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게 안 되면 그 부분 또한 질문. 그래서 제, 저랑 이제 수업하다 보면 애들이 아, 이런 게 질문이구나. 그걸 그때 알아요. 신기하죠? 여태까지 우리 애들이 계속 수업을 했잖아요. 그러면 자니는 쌤 저 이렇게 삼 번 몰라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질문이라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질문은요. 쌤 저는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 때문에 근데 왜 아닌지 모르겠어요. 본인의 근거를 대고 그 근거에 해당하는 타당성을 검증하고 본인이 근거를 못 댄다라고 하면 근거 또한 댈 수 있게끔 질문을 하는 것. 그게 사실 질문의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 질문만 제대로 해도 애들이 굉장히 공부하는데 수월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수업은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원리 적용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늘 저는 이제 혼자서 공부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시여기기 때문에 공부할 때 습관까지 다 잡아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애들이 이제 습관을 잡아놓으면 아휴, 중등 때 뭐 중등국어가 문제겠어요? 고등학교 가서도 진짜 수월하게 어, 국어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시간 이제 커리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시즌 원이 일월 칠일 날 개강을 합니다. 일월 칠일 날 여섯 시에서 이제 아홉 시 반까지 개강을 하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그 원리 그대로 문학, 문법, 독서로 진행이 될 거예요. 다만 이제 그때그때 시간에 맞게끔 어, 애들이 문학 부분 이제 현대시 파트가 좀 더 강해지는 비율이 있다라고 하면 육십 분이 아니라 그냥 구십 분. 나머지 약간 비율이 줄어드는 식으로 해서 어, 시간 배분이 약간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년 커리를 지금 쭉 이제 마련을 했고요. 어, 다음 이제 연도에 이 시간대는 제가 이제 중삼 커리를 또 소개를 해드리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 중일부터 시작해서 사실 중이, 중삼 커리로 쭉 올라오면서 어, 나중에는 이제 우리 애들이 이 커리만 딱 타도 아, 국어는 좀 할만한데요? 국어 뭐 괜찮은데요? 그리고 그렇게 힘들이지 않으면서 충분히 탄탄하게 사고할 수 있는 능력, 예, 그걸 길러드리려고, 길러줄 테니까요. 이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어의 시작 일월 칠일이고요. 수능 국어 이제 중등에서 완성하시죠. 네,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